안녕하세요. 오늘은 보기만 해도 기분 좋아지는 아이템들을 갖고 나와봤습니다. 1년 중에 거의 매일 입다시피 하는 청바지부터 제가 좋아하는 신발, 그리고 매일매일 하는 주얼리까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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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하는 찐찐찐 템들만을 모아왔습니다. 제가 10가지 카테고리로 한번 모아봤는데 이 제품들은 사실 인스타에 제가 많이 올리기도 했고, 그리고 진짜 진짜 많은 문의를 주셨던 제품들만 제가 모아서 가져와 봤거든요. 하나하나씩 카테고리별로 설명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은 청바지입니다. 이 제품은 제가 1년 중에 거의 한 200일 정도는 입고 다니는 그런 제품이고, 여름부터 사실 겨울까지 제가 늘 거의 입고 다니는 제품이어서 저를 보신다면 아마 이 제품을 입고 있을 확률이 엄청 큰데, 제가 이 연청 인디고 데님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이 제품이 NU 제품이고 대부분 겨울에는 좀 짙은 색의 데님을 좀 많이 입으시잖아요. 아우터의 색깔이 어둡다 보니까 제가 이 연청 데님을 너무 추천하면서 올린 게시물이 있어요. 근데 그 게시물이 진짜 진짜 터져가지고 저장수가 어마어마하고 제 거 중에서도 약간 엄청 많이 퍼진 그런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인기가 굉장히 많아진 제품입니다. 사이즈가 0, 1, 2 이렇게 세 가지 사이즈가 나와요. 근데 저는 그 중에서 모든 NU 청바지는 1 사이즈를 착용합니다. 1을 입으면 운동화를 딱 신으면 땅에 닿을 듯 말 듯한 기장이 완성되고, 제가 입고 있는 셔츠에 청바지 버전이 있거든요. 그것도 정말 많이 입었고 제가 진짜 좋아하는 아이템. 그리하여서 올 가을 겨울에 블랙 제품이 출시가 됩니다. 그래서 얘도 제가 요즘에 꽂혀서 엄청 많이 입고 다니는 제품이거든요. 정말 놀라운 건 뭐냐면 제가 입을 때마다 입을 때마다 진짜 이 청바지 무늬가 정말 많고, 그 이유는 핏이 예쁘고 컬러가 예쁘고 워싱이 예뻐서라고 생각해요. 사람들의 보는 눈은 다 똑같잖아요. 일단 이 블랙진도 가을 겨울에 진짜 많이 입을 것 같아요. 아니 이거는 뭐 또 1년 내내 잘 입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진짜 루즈하지도 슬림하지도 않은 그런 완벽한 핏입니다. 저는 너무 큰 핏도 별로 안 좋아하고 너무 달라붙는 핏도 안 좋아하는데 그냥 딱 완벽해요. 제가 진짜 사랑하는 데님입니다. 아마 이거를 입어보시면 헤어나오지 못하실 거예요. 1년에 한 150일 정도는 입게 되리라고 봅니다. 왜냐면 제가 진짜 맨날 맨날 입고 다니는 데님이어서 진짜 강추하는 제품. 그 다음은 티셔츠입니다. 기본 반팔 티셔츠 유목민들이 진짜 많으실 거예요. 근데 저는 정착한 브랜드들이 있습니다. 일단 저의 영원한 사랑을 받고 있는 이 리던 티셔츠들이에요. 너무 많이 입어서 사실 좀 그렇긴 한데 <laughs> 이거는 리던의 그냥 무지 화이트, 이거는 무지 블랙. 리던은 소재 자체가 조금 빈티지한 핏으로 만들어져 있어서 빨면 빨수록 입으면 입을수록 더 몸에 좀 잘 붙게 되는 그런 제품이고, 네크라인에 정형화되지 않은 약간 느슨한 이게 싫으신 분들도 있을 텐데 저는 이거를 좋아하기 때문에 이 리던을 정말 사랑하고, 사실 청바지랑 입으면 진짜 스타일리시해 보이는 그런 제품이에요. 이거 둘 다 미디움이네요. 그리고 제가 지금 입고 있는 거, 이거를 제가 발견하고 진짜 색상별로 지금 가지고 있는 제품인데, 저는 티셔츠가 빳빳하고 조금 두꺼운 거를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얘는 진짜 얇아요. 얇게 가공을 한 그런 제품이고, 그래서 입으면 입을수록 약간 빈티지한 멋이 나는 제품인데, 이 얇은 애들이 몸을 타고 흘렀을 때 몸을 더 얇아 보이게 만들어줘. 그래서 날씬해 보입니다. 그래서 제가 진짜 좋아하는 제품, 이거는 약간 오트밀 컬러, 이거는 하늘색, 그리고 이 뜯지도 않고 아끼고 있는 이 브라운도 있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두께의 반팔이에요. 와, 이거는 진짜 혁신템이에요. 이거는 한 제가 10장 사고 싶어요. 너무 너무 좋아요. 이렇게 보면 핏이 이런. 아유, 마이크를 뺐네. 아, 그리고 이 얇은 게 좋은 게 뭐냐면요, 겨울에 니트 안에 입었을 때 또 핏이 완벽해집니다. 왜냐면 조금 두꺼운 반팔이 들어가면은 부해 보일 수도 있고 니트가 얇을 때는 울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엄청나게 얇은 제품들이 니트 안에 들어갔을 때 더 예쁘고 살짝살짝 삐져나오면 더 예쁜 그런 제품이에요. 그리고 제가 또 좋아하는 제품, 얘는 더토어라는 브랜드의 제품이에요. 근데 제가 이거를 좋아하는 이유는 뭐냐면, 얘는 지금 제가 보여드렸던 것보다는 살짝 두께감이 있어요. 있는데 진짜 신축성이 좋고요. 이걸 입으면 정말 편안해요. 그리고 색감, 어디서도 찾아볼 수 없는 아메리칸 빈티지 샵에 가서 볼 수 있는 그런 색감들이 있단 말이에요. 제가 노란색도 있고 파란색도 있고 주황색도 있는데, 겨울에는 또 얘를 입고 위에다가 뭐 흰색 스웨터 입으면 또 너무 예쁘죠. 그래서 제가 진짜 애정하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얘는 진짜 편해요. 이렇게 잘 늘어나요. 다음은 니트예요. 니트. 사실 그냥 니트 아니고 캐시미어 니트. 제가 요즘에 쇼핑을 하면서 느끼는 점은 좋은 제품을 사서 오래오래 입자는 생각으로 바뀌었어요. 그냥 시즌별로 막 물갈이하는 제품이 아니라 그러니까 오래 사서 오래 입을 수 있는 좋은 제품을 한번 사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서 니트들은 거의 제가 캐시미어 위주로 사고 있는데, 그중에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캐시미어 니트는 이 6.5 제품이고, 물론 부드럽고 몸에 닿는 촉감이 좋아서기도 하지만 컬러가 진짜 예뻐요. 아이보리 컬러는 많이 보셨겠지만 이런 아이스 그레이 컬러, 그리고 그레이지만 약간 베이지가 섞인 이런 컬러들. 그래서 제가 이 브랜드를 정말 좋아하고 제가 핏별로 조금 갖고 있는데 얘는 핏이 조금 작아요. 제가 한동안 좀 되게 옷을 크게 상의를 입었다가 이 니트는 좀 몸에 맞게 사고 있어요. 크롭한 기장도 예쁘고 컬러도 예쁘고 소재도 좋고 해서 겨울에도 이 제품을 샀고 반팔로도 사서 입고 있는 제품이고, 사실 이 캐시미어는 몸의 온도, 체온에 맞게 얘가 유지가 되면서 여름에 입어도 되는 제품이라고 알고 있어요. 캐시미어는. 이걸 입은 사진도 진짜 많고 거의 가을, 겨울에는 제가 이 청바지랑 이 니트를 입고 대부분 나가는 편이에요. 청바지를 입을 때 제가 빼놓지 않은 한 가지는 바로 벨트입니다. 벨트 없이는 청바지를 거의 안 입는 편이거든요. 벨트에 따라서 좀 룩의 무드가 달라지고 뭔가 룩이 완성되는 느낌이 들어서 벨트를 정말 많이 하는 편인데, 그중에서도 문의를 많이 주시는 블랙 벨트들만을 제가 모아왔어요. 이게 다 지금 비슷해 보일 수도 있지만 지금 다 다릅니다. 이게 용도에 따라서 다 다른 느낌을 주는 그런 제품이에요. 보시면 두께가 다르고요. 버클의 컬러가 다르고요. 그래서 이런 거의 디테일 차이로 룩의 분위기가 달라지기 때문에 사실 저는 그날그날 그냥 느낌에 따라서 혹은 신발을 뭘 신을 것인가에 따라서도 좀 다르게 매치하는 편인데, 이렇게 얇고 골드 하드웨어가 돼 있는 애는 조금 더 포멀하고 격식 있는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진짜 기본! 그냥 실버 하드웨어에 무광, 그리고 기본의 두께, 얘는 NU 제품인데 약간 베이직한 느낌을 주고 싶을 때 하는 애, 그리고 이 캐주얼함보다 약간 feminine한 느낌을 한 스푼 섞고 싶다 할 때는 요 샤베메 벨트를 합니다. 얘는 약간 하드웨어 자체가 좀 반짝반짝하죠. 그리고 나는 오늘 좀 볼드하게 입고 싶다, 락 느낌을 내고 싶다, 보헤미안 풍으로 입고 싶다 하면 이 셀린의 벨트를 합니다. 이건 버클 자체가 조금 볼드하고 크죠. 그리고 이 끝부분에도 이렇게 웨스턴 디테일이 있어서 다 달라요, 쓰임새가. 제가 아무거나 하고 다니는 것 같지만 블랙 벨트라고 다 같은 것이 아닙니다. 근데 사실 그냥 청바지와 흰티를 입었을 때는 이 어떤 거를 하셔도 다 잘 어울려요. 하지만 내가 특정한 무드를 내고 싶다 하면 저는 신경을 쓰는 편이지만 사실 그냥 아무거나 골라서 해도 다 예쁜 그런 아이템이에요. 그 다음에 선글라스. 사실 저는 거의 검은색의 레이밴 형태의 선글라스를 주로 쓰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샤넬 제품인데 제가 좋아하는 레이밴의 형태여서 이거는 제가 한 3, 4년을 쓴 것 같아요. 선물을 받고 맨날 맨날 쓰면서 많이 떨어뜨리고 해가지고 기스가 좀 많이 났어요. 많이 빈티지함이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제 막 부러지거나 고장나면 어떡하나 하는 불안감에 샤넬에서 똑같은 걸 찾아내서 구매를 다시 했습니다. 근데 사실 이 부분이 달라요. 완벽히 똑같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모양이 아예 똑같은 제품을 제가 하나 구비했어요.
얼마나 좋아하면 이렇게 똑같은 제품을 갖고 있는 그런 제품이고, 그리고 요즘에 제가 제일 많이 쓰는 이 레이밴 제품은 웨어페어러보다 살짝 슬림하고 길어진 그런 제품. 너무 많이 써서 심지어 여기 좀 늘어났어요. 이거 좀 수선해야 돼. 아, 심지어 여기 좀 아껴 써야 되는데 기스가 또 많이 났어. 그 다음은 주얼리입니다. 거의 똑같은 제품을 1년 내내 하고 다니는 편인데 1년 내내 모르시는 분들이 항상 달라지고 그래서 늘 알려드려도 늘 질문을 받는 그런 주얼리 시리즈 보시면 저는 골드링 형태의 귀걸이를 거의 하고 있거든요. 이 코코 크러쉬를 할 때가 있고 까르띠에 클래시 할 때가 있고 가장 많이 하고 다녔던 이 YI의 링 귀걸이. 사실은 이거는 진짜 골드가 아니고 도금이어가지고 색깔이 한번 변했었어요. 너무 하고 다녀서. 그래서 이거는 두 번째 <laughs> 제품입니다. 두 번째. 저는 그냥 좋아하는 거는 거의 평생을 <laughs> 하고 다니는 편이어서. 그리고 제 팔목에는 항상 똑같은 팔찌가 채워져 있는 편인데 늘 하고 다니는 제품은 요런 제품이에요. 얘는 요즘에 추가된 제품인데 티파니의 하드웨어 링크고, 그리고 얘는 포페, 그리고 얘는 코코크러쉬, 그리고 7, 팔찌들은 S실 제품. 얘는 사실 돈 들어오는 팔찌라고 해서 제가 늘 하고 다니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얘는 어니스트 서울의 제품이고, 사실 얘가 특이한 경우는 지금 밴드를 제가 안 가져왔는데 밴드가 한 4-5개 컬러가 있어요. 그래서 갈아 끼우면서 하는 거여서 그냥 그날 그날의 또 룩이나 기분에 따라서 바꿔주는 편이에요. 이거는 씻을 때도 하고 있고 거의 잘 때도 하고 자는, 팔찌는 거의 변함이 없는 그런 제품이고, 반지들도 거의 동일하게 얘네들을 다 하고 다니는 편인데 코코크러쉬 베이지 골드랑 화이트 골드 이거는 늘 하고 다니고, 이 S실의 다이아링 얘도 거의 제 손가락에 있는 편입니다. 그리고 이 세트 포페링과 이비니시의 다이아링, 이 세트들은 저한테 그냥 디폴트예요, 거의. 그리고 가장 중요한 목걸이. 이거는 제가 사고 나서 다른 뭐 촬영하거나 이런 거 빼고 뭐 건강검진 한두 번밖에 안 뺀 그 제품. 제가 살 때보다 지금 가격이 한 3배 올랐어요. 금값이 너무 올라가고 있어가지고. 그래서 제가 이거를 산 지는 좀 진짜 오래됐거든요. 아, 나오자마자 샀으니까 거의. 근데 이거를 진짜 영원히 물어봐 주시고 그만큼 저도 영원히 좋아할 제품인데 얘의 매력은 뭐냐면요, 자꾸 얇아요. 근데 빛의 각도에 따라서 진짜 반짝거릴 때가 있어요, 얘가. 그래서 존재감이 진짜 엄청난 제품. 심지어 화이트 골드도 있어요. 이렇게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거는 제가 몇 번 안 했고 거의 골드만 해요. 사실 저는 그 실버 인간이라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지금은 골드 인간으로 바뀌었어요. 거의 골드 제품을 많이 하고 다니는 것 같아요.
진짜 나는 거의 안 빼요. 잘 때도 안 빼고 씻을 때도 안 빼고. 사실 그럴 때가 있어. 휴양지 가서 이제 바다에 들어가는 거 하면 나도 모르게 그냥 들어가거든요. 안 빼고 나와서 막 확인하잖아. 다 있나? 막 이렇게 다 체크하는 그런 아이템들입니다. 다음은 운동화입니다. 이거가 바이럴이 많이 돼서 쇼츠를 많이 보셨을 거예요. 제가 이 보디 제품을 사고 아, 이거는 나 진짜 하나 더 사고 싶다 하는 쇼츠가 있거든요. 나이키 보디 콜라보 제품이고 이 형태의 운동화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일단 이거 너무 예쁘잖아요. 흠잡을 데 없이 예쁘잖아요. 그래서 두 번째로 콜라보 제품 나왔을 때 못 구했는데 뉴욕 매장에 가서 구해달라고 하니까 집으로 보내줬던 그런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한 번 신었어요. 근데 아껴서 신느라고. 그런데 어느 날 제가 이 운동화를 발견을 합니다. 얘는 보디 디자인하고 똑같이 생긴 제품이고 그래서 외형은 똑같아요. 참 장식만 없을 뿐 컬러가 너무 예뻐서 제가 냉큼 구매를 했습니다. 산지 한 달 정도 됐는데 한 번도 못 신었어요. 근데 너무 제가 이 형태를 좋아하기 때문에 보이자마자 바로 구매를 했습니다. 예쁘죠? 이 끈도 너무 귀엽고요. 기본 끈으로도 귀여운데 섞어서 해도 귀여울 것 같아요. 얘는. 그래서 얘를 구매하고 제가 너무나 너무나 기뻤던 그런 제품. 보니까 사이즈도 보디 사이즈 한 사이즈 키우라고 하거든요. 근데 얘도 그냥 사이즈가 똑같더라고요. 얘랑 똑같은 모델인 것 같아 진짜. 운동화 중에서는 제가 이 보디 운동화를 가장 아끼고, 그리고 제가 가장 많이 신는 류가 바로 플랫 슈즈거든요. 플랫 슈즈는 제가 이 더로우 제품을 정말 많이 신었고, 처음 샀던 게 이 제품이에요. 지금 더로우 제품을 제가 이렇게 3개를 가져왔어요. 제가 검은색 플랫 슈즈를 사는 이유는 용도가 다 다릅니다. 얘는 이렇게 각이 져 있고 좀 견고해요. 그래서 딱 모양을 잡아줘서 코트, 수트 이런 거랑 잘 어울리는 아이템이고, 그리고 이 제품은 약간 lambskin이고 진짜 부드러워요. 이 안쪽은 약간 스웨이드로 돼 있어서 착화감이 진짜 어마어마한 제품이에요. 근데 물론 이 바닥이 매우 얇기 때문에 지금 밑창을 댈까 생각 중이에요. 오래 신으려면 조금 밑창을 대야 될 것 같아서. 근데 정말 편해요. 근데 가격은 편하지 않은, 많이 불편한, 그래도 진짜 돈값하는 그런 제품이고.
바닥이 진짜 얇아요.
진짜 얇죠? 나 지금 이거 보고 놀랐어. 지금 당장 데려가야 될 것 같아요. 영원히 신어야 되는데 지금. 그리고 얘는 이번 시즌에 거의 트렌드. 이제 다 없더라고요. 다 솔드 아웃 돼가지고. 얘랑 카멜 컬러가 있었는데 사실 저는 그냥 검은색을 무난하게 신고 싶어서 이걸 샀고, 약간 얘는 포니 헤어? 좀 hairy한 겨울에 잘 어울리는 제품이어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더로우의 블랙 플랫, 제가 진짜 좋아하는 아이템들이에요.
다음은 양키스 로고 캡이에요. 제가 양키스 로고 캡을 모으거든요. 이렇게. 사실 이거보다 더 많이 했는데 예쁜 것만 골라와 봤어요. 기본 이거 많이 쓰시잖아요. 제가 이 로고를 좋아하는 이유는 얘를 쓰면은 뭔가 세련됨이 있어요. 룩을 세련되게 만들어주는 그런 느낌이 있어서 제가 볼캡 중에 가장 좋아하는 캡이고, 이 나머지는 다 에임레온도르에서 산 제품인데 에임레온도르의 그 양키스 로고가 늘 나오고 그 에임의 룩을 보면 거의 이 모자들을 많이 쓰고 있고, 이 모자가 또 룩을 쿨하게 만들어주는 중심에 있는 것 같아서 에임에 가시는 남자분들이나 뭐 여성분들은 대부분 모자를 하나씩 사서 나오실 거예요. 근데 그 에임 로고 많이 사시잖아요. 근데 저는 항상 이 MLB 양키스 로고만을 수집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얘는 약간 베이스볼 공에서 영감을 받은 그런 디자인이고, 보시면 에임은 뒤에 이 부분을 가죽으로 써가지고 고급스러움이 좀 있어요. 얘도 겨울 시즌에 나온 앤데 사실 collecting하는 수준이고 거의 제가 쓰진 않지만 저의 작업물을 보시면 많이 나옵니다. 화보 촬영이나 광고 촬영에 제가 많이 씌우기 때문에 이것은 제가 진짜 좋아하는 로고들이고, 그리고 얘는 되게 특이하죠. 얘는 모양이 이렇게 귀엽게 되어 있는 제품인데 얘도 에임레온도르에서 구매한 제품, 양키스 콜라보 제품이었어요. 너무 빈티지하고 예쁘잖아요.
완전 독특해.
예쁘죠.
기본 볼캡이 딱 봐도 찐템인 게 느껴지는 카라가.
그죠? 이거 진짜 많이 썼어요. 진짜 많이 쓰고 세탁도 진짜 많이 했던? 나머지는 스타일링용으로 화보 촬영에 많이 쓴 제품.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방. 이 이옷백은요, 제가 요즘에 진짜 많이 들고 다니는 가방인데 이옷백 중에 가장 인기 있는 사이즈는 이거보다 작은 스몰 사이즈긴 해요. 근데 제가 갖고 있는 거는 미디움 사이즈인데 저는 처음부터 이 미디움 사이즈가 좋았기 때문에 미디움 사이즈를 들고 다니고 있고, 클래식한 라인들은 사실 먼저 사는 사람이 이익을 보는, 왜냐면 매 시즌마다 나오고 매 시즌마다 가격이 높아지기 때문에 가장 처음 나온 시즌에 사야 가장 이득을 보는 그런 제품입니다. 처음에 얘가 나왔을 때 막 샤넬 로고가 지금 4개나 있습니다. 막 이렇게 하셨다는 걸로 유명한 그런 가방인데, 그냥 기본 클래식 플랫 백을 가장 많이 사시긴 하시지만 그게 가격이 너무너무 지금 올라가지고 제품을 조금 사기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의 그 다음 클래식은 바로 이옷백이라고 생각합니다. 얘는 거의 매 시즌 나올 거여서 이 시즌백을 추천드리는 가방입니다.
오늘은 제가 진짜 진짜 찐템으로 생각하는 애정템들 10가지를 보여드렸는데요. 이 제품들은 제가 거의 매일 혹은 자주 입고 다니고 신고 다니고 하고 다니면서 제가 실험을 거쳤기 때문에 자신 있게 추천해드리는 제품들이고, 뭐 매 시즌마다 예쁜 제품, 새로운 제품이 많이 나오지만 그래도 기본적이고 클래식한 아이템은 잘 골라야 된다고 생각해요. 제가 늘 입고 다니는 이 제품들을 한번 보시고 기회가 돼서 입어보시고 들고 신으신다면 진짜 만족하실 것 같아요. 그만큼 제가 자신 있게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입어보시면 진짜 후회 안 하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저의 찐찐찐템들을 공유 드렸는데요. 저는 그럼 또 다음 또 재밌는 제품으로 돌아오겠습니다.